안녕하세요. 아라의분양티비입니다. 오늘은 충청남도 당진으로 들어서는 일반 분양 아파트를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우선은 충청도 하면 한때 대전이나 충주 쪽으로 굉장히 그 아파트의 인기가 굉장히 많았어요. 근데 이 지역들이 규제 지역으로 묶이면서요. 그 인기가 천안이라든지 뭐 아산 그리고 당진 쪽으로 지금 나뉘고 있는데요. 특히 산업단지 인근에 있는 아파트 쪽으로 그 수요가 몰리고 있습니다. 어, 당진 같은 경우에는 현재 비규제 지역이고요. 그래서 비규제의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현대제철소가 인근에 있기 때문에 수요도 어느 정도 받쳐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요, 이쪽 같은 경우에는 뭐 이런 현대제철소라든지 이런 인근에서 뭐 신혼부부들이나 젊은 층의 부부들이 거주할 만한 그런 깨끗하고 새 아파트들이 많지 않았어요. 그래서 다수의 도시개발 사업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지역 자체가 굉장히 쾌적하고 깔끔하게 그렇게 바뀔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요즘 홍보관 오픈을 하지 않는 그런 청약 아파트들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엄격한 기준으로 홍보관을 오픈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그래서 홍보관 방문 예약이나 오픈 뭐 일정 이런 게 궁금하시면요. 댓글란에 남겨놓을 테니까 들어가셔서 작성해 주시면요. 우선적으로 정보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입지를 한번 살펴볼게요. 어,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당진시 수청동 오백삼십오 다시 일 번지 이렇게 되어 있고요. 현장 부지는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쪽이 현장 부지고요. 그리고 이 옆쪽이 일 단지예요. 이미 분양이 끝나고요. 막 초피가 붙기 시작했습니다. 보시면은 일 단지는요. 천백사십칠 세대, 그리고 어, 현재 예정인 분양이 예정되어 있는 이 단지는 천사백육십 세대 이렇게 공급이 될 예정입니다. 어, 보시면요. 이쪽 지역 같은 경우에는 지하철이나 기, 기차 뭐 이런 교통수단이 없기 때문에 버스터미널과의 거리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버스터미널, 그래서 뭐 서울이나 인근 도시를 나갈 때 이쪽 이용하기에 접근성이 굉장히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은 그리고요. 또 터미널 같은 경우를 경우에는 터미널을 중심으로 상권이 형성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이쪽도 보시면 이렇게 일반 상업지역 해서요. 중심 상권으로 이렇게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쪽에 터미널 그리고 롯데마트 이쪽에 있고요.
이쪽으로 내려가면 당진 국민체육센터 그리고 시청이 바로 밑에 또 있습니다. 현대제철소 한번 위치 한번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찾아볼게요. 음, 보시면 출발, 현대제철소에서 출발해서요. 그리고 현장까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오죠. 어, 시간이 약 이십사 분. 요거는 자동차예요. 자동차를 이용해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지금 다 산업단지가 들어와 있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산업단지에 출퇴근하기에도 용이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진 동부 센트레빌 일 차 지금 초피가 조금씩 붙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어느 정도 붙었는지 한번 볼게요. 어, 이거는 뭐 일단은 당진 센트레빌 르네블루 같은 경우에는 평형대가 지금 이 단지보다 좀 크게 나왔어요. 지금 구십팔 에이타입 같은 경우에 지금 현재 뭐 피 천팔백에서 쭉쭉쭉쭉 보시면은 층이나 뭐 동에 따라 조금 달라지잖아요. 뭐 이렇게 이천삼백 정도 붙기도 했고요. 요거는 실거래가는 아니에요. 이렇게 이천오백 이렇게 프리미엄 형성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조금 큰 거는 뭐 가장 큰 평형대 뭐 일삼일 에이타입으로 한번 보면요. 이렇게 뭐 칠천만 원, 오천만 원, 뭐 육천오백만 원 이런 식으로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 당진 동부 센트레빌 이 차 같은 경우에는요. 어, 오구 타입, 그리고 칠사 타입, 팔사 타입으로요. 굉장히 선호도가 높은 평형대, 중소형 평형대로 공급이 될 예정입니다. 오구 타입은 칠십팔 세대, 칠사는 이백삼십 세대, 팔사는 천백오십이 세대로 총 천사백육십 세대 이렇게 공급될 예정입니다. 음, 대지 위치는요. 당진시 수청동 오백삼십오 다시 일 번지 일 원이고요. 규모는요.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이십구 층 총 천사백육십 세대, 주차 대수는요. 천구백이십팔 대로요. 세대당 일 점 삼 대 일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지금 타입은 오구, 칠사 에이비, 팔사 에이비 이렇게 공급될 예정입니다. 오늘은 당진 동부 센트레빌 이 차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더 궁금한 점이나 일정에 대해서 알고 싶으시다면 밑에 댓글란에 있는 청약폼 활용하시거나 위에 대표번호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